안녕하세요. 정직한 콩가게 커피 공방에 나와 있는 티티걸 김아영입니다. 자, 조금 전에 대표님과 인터뷰를 해보았는데요. 그 대표님께서 손수 준비해주신 제가 커피 맛을 봐보도록 할 텐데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커피를 잘 모릅니다. 그냥 평소에 아메리카노를 즐겨 먹긴 하지만 어, 커피 맛을 잘 모르는 제가 직접 맛을 제가 평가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준비해주신 커피는요, 바로 드립 커피 그리고 모카치노인데요. 일단 드립 커피 제가 맛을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커피 좋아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커피를 좋아하는 경우, 경향은 아닌데요. 지금 맛을 봤더니 기존에 먹었던 아메리카노, 제가 평소에 즐겨 먹었던 커피랑은 맛이 굉장히 달라요. 어, 뭔가 상큼하다 그래야 될까요? 상큼하면서 약간 견과류 느낌의 고소한 향이 많이 느껴지는데요. 이거는 어떻게 제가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상큼하고 또 견과류 향이 느껴지면서 고소한 커피인 것 같아요. 이, 이거 같은 경우는 또 브라질 원두를 사용했대요. 브라질 원두 같은 경우는 저처럼 커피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 커피를 처음 맛보게 될 때 굉장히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커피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제가 모카치노 마셔볼 텐데요. 보통 카푸치노 같은 경우는 생크림을 위에 얹는데 이거는 생크림이 아니라 바로 거품을 직접 손수 올리신 거래요. 과연 그 맛이 어떨지 정말 정말 궁금합니다. 어, 이거 같은 경우는요. 모카치노 같은 경우는 커피보다는 우유 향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우유 느낌과 그리고 부드러운 향이 굉장히 강한데요. 커피라기보다는 그냥 음료 편안하게 언제나 즐길 수 있는 커피인데요. 제 취향으로는 모카치노가 <laughs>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정말 마시면 마실수록 이 부드러움에 취하고 커피 향에 취하고 정말 굉장히 좋, 좋은 곳입니다. 여러분, 이 맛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와 함께 모카치노 한 잔 어떠세요?